아, 이제 진짜 클체 이제 40분 남았다.
정세형 그 테스트 한번 하실래요 지금?
알겠다. 체크해볼게요. 클체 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얘가 이기긴 할 거예요. 컨 하면서 한번 해보세요.
그거 스턴이랑 이런 거 걸고?
네, 그냥 다 하시고 수만 만컷만 하지 마시고 그냥 이게 실전이라 생각하시고.
아, 알겠어.
아, 근데 이건 점수가 너무,
야, 이거 <laughs> 너무 차이가 나는데.
너무 차이 나는데? 너무 센데? 이거 형 지금 이거를 그러면은
내가 그냥 때려볼게. 그냥 때리면 네가 피가 다는가 한번 보자.
달걸요, 이건. 달긴 달죠.
게일이 넣으면
아, 근데 또 문제가 있네, 형. 형 지금 장궁이 파괴 장궁이네.
그치.
맞죠?
7파장이지.
이따가 테스트를 할 때 그 총으로 바꿔보셔가지고 변신을 바꾸고 해보죠.
이걸로 총으로 바꿔서 할까? 나도.
아니요. 이거를 밸런스를 좀 맞추는 거예요.
아, 그럼 네가 장비를 몇 개 벗어야 되는 거야, 이거?
그냥. 아니요. 지금 변신 인형만 일단 바꾸고 해볼게요.
아, 오케이.
이렇게 영변 영인으로. 그래서 비슷한 수준을 찾은 다음에 그걸로 형이 이제 총사로 바꿨을 때 이기나를 보면 딱 한번 해볼게요.
그치, 그치.
제가 먼저 붙으면 그냥 바로 가시면 돼요.
오케이.
보고. 잠시만요. 이게 너무 센데?
<laughs> 너무 세다.
이거 왜 이렇게 세지? 네.
캐릭이 너무 좋다, 야.
네. 좀 벗었거든요, 지금.
아, 벗었나?
네, 제가 지금 이 벗은 상태를 제가 기억을 하고 할게요. 보고.
게일이 안 들어가노, 이거.
이게 서로 <laughs> 장비를 벗어놓으니까 약간 옛날 느낌 나네, 이거.
<laughs>
그 옛날에 약간 그 느낌 아시죠?
야, 이게 게일만 딱 들어가면 네가 피가 많이 빠질 것 같은데. 그래도 확실히 진짜 그 캐릭이 진짜 좋긴 좋다.
조금 그러면은 이거를
<laughs> 야, 그냥 팬티까지 다 벗어라, 그냥.
뭔 개소리야!
갈게요.
아, 이제 스턴이 들어가네.
내성이 좀 낮아져가지고 지금
그래.
이 정도 하면은 지금 얼추 맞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러게, 이제 니도 스턴이 들어가니까.
네.
이제 이러면 이제 내가 이기는 거잖아.
네, 그쵸, 이제. 오케이, 이 상태. 딱 이거예요, 형.
오케이, 오케이.
딱 이거.
오케이.
이 느낌. 이 상태로 한번 그냥 서서 맞딜 한번 해보죠.
오케이, 오케이.
형이 현계를 넣고 게일 들어간 채로 한번 맞딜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스턴은 쓰지 말고
스킬 안 쓰고. 네, 스킬 안 쓰고 그냥 게일만 딱 넣으시고.
게임만 들어가가지고.
네.
오케이.
그리고 게일 안 넣고도 맞딜 해보고.
오케이, 오케이.
게일 하시다가 게일 들어가면은 바로 그냥 때리세요.
아, 게일 들어가면 딱,
그냥.
오케이. 게일 들어가면 요 정도.
딱 요 정도 느낌. 네, 요 정도 느낌.
요 정도.
그리고 이제 게일 없이 이거 칸트 할게요.
게일 없이.
이거는 게일 없어도 큰 차이가 안 나네. 뭐.
아까랑 맞지?
네, 왜 이렇게 큰 차이가 안 나지? 네, 이제 그거죠. 이제 총사로 바꿨을 때 형이 이제 7 영웅 무기를 차고 이 캐릭을 지금 이 상태로 이길 수 있느냐가 제가 봤을 땐 중요한 것 같아요.
맞지, 맞지, 맞지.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지면은 이제 그래도 요정이 진짜 좋은 거죠.
아니, 근데 일단 총사로 가면 스킬이 다 안 배웠잖아.
많이 비어있는 상태니까 느낌만 본다는 생각으로 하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빡대도 한번 해볼까? 그거 안 하고 때려볼게. 게일 안 넣고. 피가 다 이겠나? 일단 게일 안 넣으면 이렇고, 확실히 그 사신이나 이거 그거하고 또 다르다. 다크엘프는. 게일 넣고 때려볼게. 와, 약간 빠지는 게 그런데 그 뭐 쪼리가 뮨 썼을 때 피 빠지는 거랑 약간 비슷하게 빠지네. 자, 이제 총사 제가 이제 변신할 겁니다. 요거 이제 한번 잘 해볼게요. 총사 일단 여자 장비 교체. 일단 요거 악마왕의 핸드 캐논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이거는 교체 안하고, 망토 그대로, 신발 그대로, 룬 그대로, 각반, 목걸이 그대로, 반지, 벨트, 투구, 장갑, 귀걸이, 방패, 황금 팔찌. 그 다음에 상점 장비 빨간색 붉은 걸로. 못하는 거 있으면 딱 이야기를 미리 해줘. 됐지? 귀걸이 됐고, 됐지? 그 다음에 스킬 이거를 배리어로, 어차피 캔슬 안 쓴다고 그것도 맞지. Combat up 대핑 하고, 차징 샷은 내가 들고 있으니까 Rapid shot.
하고, 그 다음에 그레시안 쉴드 일단 요거 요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Elemental Stun 일단 위에서부터 하면 되겠다. 이거 어차피 또. 그리고 Emergency Care 일단 하나. 이게 브레이크 배리어가 혈맹 상점에서 배워지는 거거든요. 아, 이거 다 배우면 되구나. 그냥 다 배우면 되는 거네. 이거 전설 이거 다 배우면 되네. 카운터 이렇게 하면 다 하는 거잖아, 맞지? 그 다음에 신화 스킬 그거는 안 바뀌지네.
지나치게 스페셜 어택 바꾸셔야 될까요?
스페셜 어택 어딨노? 아, 이거, 아, 여기 있네.
스페셜 어택은 안 바꿔도 되나?
아, 바꿔야지. 이거 공짜로 바꿔준다. 이거 바꿔야 된다. 그러면 스킬은 다 됐어. 영웅 스킬 이렇게 5개, 전설 스킬 5개, 이렇게 요거 됐고, 숙련도 교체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거 맨 밑에 있는 거 까먹고 안 하면 안 돼요. 숙련도 교체. 활을 누르고 라이플을 선택하는 겁니다.
라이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요렇게 해가지고 요거 5개 범위 요렇게
다섯 번째 거까지 다 선택하셔야 돼요.
다 선택하면 121개가 이게 드네. 이렇게 하면 되잖아, 맞지? 이렇게 하면 라이플로 이렇게 넘어갑니다. 확인하고 이렇게 하면 요거까지 다 끝났지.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클체 되는 거잖아, 맞지? 확인 버튼 클릭 시 구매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351개 들어가네. 요청됐대. 아, 이제 했다. 이제 했다. 와, 내 손에 지금 땀 봐봐. 미쳤다 지금. 와, 손에 땀이 지금. 와, 땀이 나가시. 야, 붙었다, 붙었어 수지가. 자, 이제 됩니다. 틀세 총사 왔습니다. 틀잔디에요, 틀잔디. 아, 떨린다. 틀잔디 왔어. 자, 틀잔디 왔습니다. 야, 와, 뭐고 이거 안 뛰나? 왜 안 뛰지? 새끼야, 뛰라 임마. 스킬이 없어서 그렇나? 일단 그래 스킬부터 할게. <clears throat> 스킬은 일단 잘 옮겨져 왔어. 이렇게 옮겨져 왔고.
그 아데나로 배울 수 있는 건 싹 다 배우셔야죠.
아데나로. 아, 맞네. 아, 그래.
솔직히 이거 보는 사람들은 형 무슨 실수하나 기다리고 있을걸요.
<laughs> 맞지? 내 실수하는 거 딱 가르쳐주는 맛으로 하는 거지. 아, 배웁니다. 틀잔디. 야, 좋다.
그 혈맹상점에서 배울 수 있는 것도 배우셔야 돼요.
자, 오케이. 원댐 지금 177이에요.
그 형 마피 차셔야 그 정확히.
일단 마피. 또 마피 샀다고도 나 욕 엄청 들어먹었거든.
근데 이게 핸드 캐논을 지금 사면은 숙련 효과를 못 받잖아요.
그치, 맞지. 이제 스탯을 찍으면 되는데 스탯을 어떻게 찍어야 되냐. 스탯 일단 덱스 무조건 다 찍어야 되는 거고. 확실히 원댐이 좀 많이 내려가긴 많이 내려갔다잉.
위즈를 다 찍는 게 아니잖아. INT 38 맞차라 했잖아 아까. 요정의 때 207이었던 것 같아. INT 38 하고 그다음 나머지 그냥 위즈 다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면 딴 거 못 찍어. 라이프 5개. 이렇게 하면 끝난 것 같은데 지금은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아. 결정. 됐어 됐어. 끝났다. 어차피 이거 고치면 되지. 나중에 물어보고 또 아니라면. 아까 전처럼 한번 실험해 볼게요. 뭐가 달라졌는지. 아까 보신 분들은 알 거야.
아, 아까랑 비슷하게 해볼게요.
아까보다 좀 더 세졌을까 한번 볼게요. 아까 피를 거의 못 뺐어.
비슷한데요? 아까랑?
아까랑 비슷하네. 근데 이게 이제 스킬을 다 안 배웠잖아.
중요한 스킬 안 배운 거 있어요?
중요한 스킬이 그거 이거 있지.
그 데미지에 영향 가는 스킬.
이거 Ready to Fire.
아, Ready to Fire.
영웅 스킬은 이제 이거 Marksman 데미지 2배.
아, 그러면 확실히 일단 노게일 기준으로는 요정보다 지금 뭐 비슷하거나 좀 더 세거나네요. 그럼 이제 형 카브 깨면서 한번 해보세요. 카브 계속 쓰면서.
아까보다는 훨씬 나아졌어. 카브 깨고 해볼게요. 이러면 깨진 거다.
깨졌다.
야, 확실히.
일단 한번 형 1대1 카브랑 스턴이랑 쓰시면서 제가 아까랑 똑같이 1대1 했던 세팅 그대로 벗을 거 다 벗고 한번 해볼게요.
알겠다. 아까 요정하고 할 때처럼 1대1 한번 해볼게요.
네.
도망가는 건 안 해도 되지?
도망가셔야죠. 가시면서 하셔야죠.
아, 그래? 그러면 뭐 대시 같은 거 배워야 되는데.
요정 때보다 근데 스턴 들어갔다.
야, 이거 근데 아까 요정할 땐 니 옷 벗고 한 거 그대로 했나?
네, 지금 옷 벗은 그대로예요.
아, 그대로가.
네. 근데 대시가 확실히 있어야 될 것 같긴 해요, 형.
대시가 없으니까 도망을 못 가.
지금 형 원댐 몇 나와요?
지금 원댐 203 됐네.
마피 원댐 몇 나와요?
마키 하면 아까 218.
아, 그러니까 좋은데요?
요정보다 높은데?
가볼게요. 형, 더 확실히 무기차인 것 같긴 한데 확실히 세긴 세네요.
총살 좋은데요?
제가 봤을 때 형이 조금만 적응하시면은 일단 요정보다 좋은 거는 제가 봤을 때는 확실한 것 같아요.
맞지. 마크스 되면 데미지 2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일단 이거 안 배웠어. 스킬을 안 배웠어. 빡태 이제 한번 해볼까?
나 이제 갈게.
예, 형님 저 해보세요.
아까 그냥 했고 지금은 뭐 얘한테 뭐 카베 같은 게 있나?
아니요, 카베 없어요, 저는.
그럼 뭐 그냥 하면 되겠네.
예.
피가 요정보다 안 깎이는데?
형님, 제 생각에 아까 요정할 때는 딜이 들어왔거든요?
그치.
예, 근데 총사하니까 딜이 안 들어오네요, 형님.
이게 좀 멀리서 치면, 아,
네.
이게 일단 아까 그거랑 맞지?
아니, 아까 요정할 때는 분명히 내 피가 쭉쭉 달았는데, 총사하니까 딜이 안 들어오네.
맞지, 맞지? 이게 근데 아까랑 좀 다른 게, 아까는 활 숙련도가 있었고, 이거는 지금 요거 핸드 캐논 숙련도가 없어. 그리고 여기 스킬 중에 그 marksman이라고 원거리 데미지 2배 증가시키는 거 있거든. 그것도 안 배웠고, Ready to Fire라고 적중률 상승하는 것도.
형님, 일단 한번 다시 한번 때려봐 주세요.
알겠다.
아니, 형님, 요정이 더 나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를 다 배워야 이게 안다.
아무리 배우고 안 배우고 떠나서 형님, 아까 요정할 때는 장트리로도 피가 쭉쭉 가였는데,
그렇지.
뭐가 잘못됐는데요?
근데 이거 아까 니 말고 쪼리하고 유정이 캐릭 있잖아. 그거는 아까 했을 때보다 지금 게 훨씬 낫거든. 야, 그냥 죽어버리네, 니한테.
아, 형님, 뭔가 이상한데요, 이거?
그 니한테는 왜 아까보다 안 낫지? 다른 사람들은 아까랑 똑같던가 아니면 조금 더 나았는데.
아까 요정할 때는 딜이 팍팍 들어왔는데?
안다, 안다. 나 아까 나도 그거 봤는데.
형님, 아직 스킬이 안 배워서 그런 것 같아요. 마스크맨이랑 뭐 이것저것 배우면은 좀 괜찮을 것 같아요, 형님.
그치. 나 이거 마피로 한번 때려볼까?
네, 마피로 한번 쳐주세요, 형님.
아, 알겠다. 마피로 때리면 이게 조금 다를 거야.
마피로 하니까 피가 다네.
아, 맞지. 이게 또 멀리서 때리면 이게 더 세더라고.
마피로 하니까, 아, 형님, 이거 아까 무기를 잘못 찾네, 형님. 예, 지금 마피로 하니까 피가 쭉쭉 도네. 아이, 클치 잘하셨네.
아, 맞지, 맞지. 여기서 스킬 배우면 이게 이제 더 세지니까.
예, 마피로 하니까 그냥 피 쭉쭉 까이네요.
아, 내가 열심히 이제 옆에서 내가 도울게.
예, 형님.
일단 내가 일단 해보잖아. 직접 해보고 체감을 하잖아. 아까 요정보다 요게 훨씬 지금 좋아졌어. 내가 체감하는 거는 진짜 확실해.